안녕하세요. 저는 그 숙명여대 법학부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는 홍성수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이제 어, 원래는 국가인권기구에 관한 연구로 이제 박사학위를 받았고요. 이천구 년부터 이제 숙명여대에서 뭐 법사학, 법철학 이런 과목들을 좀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주전공은 이제 법사학, 법철학 같은 과목들이고요. 그리고 주로 이제 사례로는 어, 인권 문제를 주로 다루고 있고, 어, 최근에는 이 혐오 표현 관련된 문제로 어, 연구를 계속하고 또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.
네.
원래는 제가 이제 표현의 자유 문제를 원래 좀 다뤘었고요. 근데 그 표현의 자유 연구를 하면서 어, 혹시 표현의 자유에도 일정한 한계가 있지 않을까 또는 예외가 있지 않을까 이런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됐고요. 그래서 이제 뭐 문헌도 찾고 사례도 뒤지고 하다가 이 혐오 표현이란 문제가 어떤 표현의 자유의 예외 내지는 한계가 될 수 있겠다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좀 이론적인 관심을 가, 가졌고요. 근데 마침 또 그때 한국 사회에서 뭐 일간베스트 게시판이나 이런 문제들이 이제 터지게 되면서 또 이게 큰 사회 이슈가 또 됐습니다. 그래서 뭐 자연스럽게 연구를 계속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. 일단 이제 혐오라고 하는 것은 뭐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마음속에 있는 거죠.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태도 내지는 관점 또는 생각 뭐 이런 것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우리가 거기다 표현을 붙여서 혐오 표현이라고 했을 때는 그 마음속에 담고 있던 생각을 어떤 식으로든지 이제 드러내는 거죠. 그래서 드러내는 방식은 뭐 대표적인 게 이제 말이고요. 그다음에 글로 쓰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제스처 같은 걸 상징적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요. 또 뭐 나치 문양 같은 것처럼 이렇게 깃발이나 이런 표시로 이제 드러내는 어, 경우도 있고, 뭐 시위 같은 형태도 있고, 이렇게 뭔가 이제 드러냈을 때 비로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혐오 자체를 어떻게 어, 규제하거나 하는 건 어렵지만 혐오 표현으로서 밖으로 드러냈을 때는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사회적으로 대응할 것이냐라는 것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. 일단은 이제 어, 표현이라고 하는 건 웬만하면은 자정에 맡기는 게 맞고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이제 토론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다면 자연스럽게 퇴출도 되고, 또 그 해악이 있다면 그 해악도 어, 그렇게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게 가장 이제 바람직한 거고, 그게 이제 원칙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근데 이제 다만 예외적으로 아, 그런 자정이 좀 불가능할 때 이제 우리가 규제를 해야 될 필요성이 생기는데, 이제 혐오 표현 중에 일부는 어, 자정에만 맡기기에는 너무 좀 해악이 크고 또 개인에게도 많은 피해를 주지만 어, 사회의 전반적인 이 어떤 평등과 인권이 존중되는 분위기나 상황 자체를 이제 무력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, 우리 뭐 막연히 자정에 맡기기보다는 이제 규제할 필요성이 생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글쎄, 뭐 질문이라기보다는 일단 제가 뭐 이제 진행하면서 계속 여러 가지 이제 사례들을 제시하고 할 텐데요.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제 특히 이제 이게 혐오 표현이 될 수 있냐 없냐, 어 또는 이거는 뭐 규제할 필요성이 있는 정도냐 아니냐, 이런 것들을 어 좀 토론해 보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음.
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혐오 표현 관련해서는 정답이 있기가 어렵고요.
음.
어 우리가 이제 논의하는 과정에서 어 어떤 것이 문제다 아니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찾아 나가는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많이 말씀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